이 우주에 나 같은 사람은 정말 딱 하나밖에 없어요.
この宇宙に私のような人はたった本当に一人です。
음, 정말 딱 한 명이에요.
本当に一つ一人なんですよ。
음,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여러분?
これを何を意味しているんでしょう、これ は。
음, 왜 우주에 나 같은 사람은 나 하나밖에 없을까?
なぜ宇宙に私のような人は一人しかいないんでしょう。
음, 음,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 이게 뭘 의미하는 거고 뭘 시사하는 걸까?
これについて皆さん、これは何を意味し何を示唆しているんだろうと考えてみましたか。
음, 그러니까 이걸 말을 바꾸면 이 세상에 내가 가장 존귀한 거예요, 여러분.
これは言い方を変えれば、この世で私自身が一番尊いという意味ですよ。
음, 얼마나 희소 가치가 있어요.
どれほど希少価値でしょう。
음, 이 우주에 나밖에 없어요, 여러분. 나 같은 사람은.
この宇宙に私のような人は私しかいないというんですよ。
음, 그래서 여러분이 남하고 비교할 필요도 없는 거고,
それで皆さんは他人と比較する必要もない。
음, 남을 쳐다볼, 바라볼 필요도 없고, 남한테 의존할 필요도 없어요.
他の人を眺めたり、他の人に依存する必要もないんだ。
음, 이미 내 스스로가 나 하나밖에 없는 되게 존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もうすでに私自らが一人しかいないとても尊い存在なので、
음, 이 존재, 이 굉장히 가치 있고 희귀한 나를 공부하는 게 가장 올바른 것이다, 이런 얘기야, 여러분.
このように価値があり、このように神秘的な私を勉強することが最も価値あることだというんです。
음, 여러분이 모든 스트레스라든지 모든 문제는 그 남과의 비교에 의해서 생기는 것이야, 여러분.
皆さんの持つストレスやすべての問題は他人との比較から起こってくるんですよ。
음, 저 사람은 어떻게 생겼고, 어, 저 사람은 뭔가 더 많이 가진 것 같고, 어, 저 사람은 뭔가 더 똑똑한 것 같고,
あの人はどんな姿 形で、あの人はもっとたくさん持ってい るようだ。あの人はもっと頭のいいように思う。
음, 그렇게 비교에 의해서 생기는 것이지만,
そのように比較から起こることですが、
왜 이 우주에 나밖에 없는 내가
なぜこの宇宙でたった一人しかいない私が、なぜ他人に従っていかないといけないんでしょう。
왜 남을 따라가야 되냔 말이에요, 여러분. 음, 나 하나밖에 없는 나로서 충분히 가치가 있는 것인데,
一人しかいない私で十分に価値があるのに。
음, 여러분 보석에 있어서도 가장 희귀한 게 뭐예요, 여러분?
皆さん、宝石の中でも最も価値のあるものは何ですか？
음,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一つしかないもの。
음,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것이 그렇게 가치가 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一つしかないので、それはそれほどまでに価値があるんですよ。
음, 바로 여러분들 자신은
まさに皆さんご自身は一つしかないので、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가장 가치 있는 존재라는 거죠.
最も価値ある存在なんです。
음, 그러니 다른 걸 볼 필요가 없이
ですから他のものを見る必要がない。
자기 자신만을 보고 내 자신을 가장 완벽하게 생각하고
自分自身だけを見て、自分自身を最も完璧に考え、
내 자신을 가장 귀하게 여기고,
自分自身を最も尊く思って、
음? 그리고 내 모든 것을 다 내가 해결하려고 하고,
そして全てのことを私が解決しようとして、
그런 식으로 모든 것에 대해서 자꾸 관심을 나한테 돌리면
そして全てのことを通してそのように自分自身に関心を持つように変えていけ ば、
음, 이미 여러분들은 어마어마하게 지혜로운 존재로 변하게 돼요.
もうすでに皆さんはものすごくものすごく知恵深い存在として変貌していきますよ。
음.
그 여러분들은 항상 아, 나같이 부족하고
皆さんはいつも私のように不足 なものが、
어, 나같이 아직도 뭔가가 미미한 존재가 음, 이 복잡하고 이 엄청난 세상을 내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나
私のようにこのような微々たる存在が、このように複雑でものすごいこの世の中をどのように解決していくことができるか、そのように思うかもしれないが、それは誰の考えですか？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게 누구의 생각이에요, 여러분? 그게 바로 나의 생각이에요.
それはまさに私の考えです。
어, 내가 생각을 바꿔버리면 돼요, 여러분.
私が考えを変えればいいんですよ。
어, 내가 그런 것에 대해서 아무런 문제가 없다.
私がそのことに対して何の問題はない と思えば、
어, 세상에 어떤 문제가 오고 세상에 어떤 곤란이 다가와도
この世の中にどんな問題があって、どのような困難が押し寄せてきて も、私がそれを受け 入れて、それを私が理解 して、それを私が許容するとするなら ば、そのような心を 持って、そのような心、考えを持てば、
내가 그것을 받아들이고 내가 그것을 이해해주고 내가 그것을 허용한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그런 마음을, 그런 생각을 가지면 바로 거기서 모든 것이 해결이 되잖아요, 여러분.
まさにその瞬間すべてのことが解決できるんで す。
음, 따로 여러분이 뭐한테 의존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여러분.
他にあなたたちがどこかに頼る必要がありますか？
음, 그러면 그 사람은 완전히 자주 독립을 하는 거예요, 의식적으로.
そしたら意識的にその人は完全に自主、独立をした人ですよ。
그러니까 모든 것을 에너지를 이제는 모든 에너지를 자꾸 자기한테로 돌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今は全てのエネルギーを自分自身にずっとずっと向けていかないといけません。
음.
注がないといけません。
관심을 우주로 돌릴 것이 아니라 내 자신으로 돌리는 거예요, 여러분.
関心を宇宙に向けるんじゃない。自分自身に向けていくんです。
음, 내 안에서 모든 걸 다 해결하려고 하는 거죠, 여러분.
自分の中で全てのことを解決しようとするんですよ。
음, 결국 내 마음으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다.
結局は私の心で全てのことを解決できる。
음, 내 마음 먹기에 달려있다.
私の心持ちにかかっている。
음, 그리고 결코 내가 해결해야 된다.
そして決してどんなことがあっても私で解決しないといけない。
음.